한국전력공사가 전기를 잘못 투입해 발생한 사고와 이 피해 노동자들의 고통, 앞서 집중 보도해드렸습니다. 취재 기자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초롱 기자, 한전이 파악한 사고 경위를 듣기까지가 쉽지 않았다고요? 취재 과정 어땠습니까?
네, 먼저 사고 원인을 정확히 알아내는 데만 한 달 가까이 걸렸습니다. 지난 1월 31일 전남 신안에서 배전 노동자 감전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 원인을 알기 위해서 수일간 연락을 했지만 한전에서는 조사 중이라는 말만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보 공개까지 청구를 했고 3주 만에 답변을 받았습니다. 또 대전, 충북, 강원 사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일주일에 걸려서 답변이 왔는데 원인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작업 관련자 간 의사소통 오류입니다. 한전 직원들 그리고 협력업체 직원, 감리 등 여러 작업자들이 있는데 그중에 누가 어떤 소통을 어떻게 왜 잘못했는지 등의 내용이 빠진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취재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한전의 답변이 다소 느리고 내용이 충분하지 않았다. 이런 과정이 어떤 점을 시사한다고 보십니까?
네, 먼저 노동자들이 사고를 당하면 사고 원인이나 배상 부분에 대해서 한전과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그런 소통 부분이 쉽지 않겠구나를 몸소 좀 느낄 수 있던 부분이고요. 협력업체나 거기에 소속된 배전 노동자분들 같은 경우는 계약 관계상 한전보다 의뢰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화가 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밖에도 사고 노동자 피해 중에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도 있다고요.
네, 바로 정신적인 피해 부분인데요. 먼저 노동자와 전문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밤에 이제 잠을 쉽게 들질 못하고요. 들어도 중간중간 많이 깨고요. 지금 1년 8개월 정도 됐는데 아직도 먹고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 아주 죽음의 공포를 느낄 수 있는 어떤 상황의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그다음에 그 후유에 따라서는 그 정신적인 고통이 아주 장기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네, 또 복귀한 노동자들의 경우에는 현장에서 자꾸만 사고 당시의 기억이 떠올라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집중보도 이후에 한전이 입장을 밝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한전은 이제 매년 평균 배전 작업이 30만 건 정도가 있는데 이 중에 사고가 약 7건 발생을 했고 이 가운데서도 한전의 과실로 인한 게 한 건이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확률적으로는 매우 적다라는 거를 말한 건데요. 이게 단 한 명일지라도 당사자한테는 비극이고 또 일생 동안 감당해야 되는 피해입니다. 또 노동자 대부분이 가장이다 보니까 그 가족들의 삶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짚어주신 것처럼 이 한 명의 노동자라도 이런 피해를 겪지 않도록 정부와 한전 그리고 업체의 각별한 주의, 공감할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겠습니다. 김초롱 기자 잘 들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